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위기의 일본 라피더스 TSMC 일본에도 3나노 공장 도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라피더스가 어느 정도 일본의 도움으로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위기에 좀 빠졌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TSMC가 일본의 3나노 공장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것이 일본의 라피더스가 공장이 세워지기도 전에 도전에 직면하게 된 내용입니다. 지금 TSMC와 같은 경우는 미국에 이어서 일본에도 3나노를 도입하면 중국에 대한 침공, 대만의 침공 리스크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이 가장 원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는 미국의 정책에도 부합되는 내용이기도 하죠. 그러나 라피더스의 경우에는 제대로 정착되지 않은 상황에서 TSMC가 파운드리 공장 3개를 일본에서 운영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2나노를 한다고 하지만 초기에 2나노에 대해서 실증된 검증이 없잖아요. 실증된 검증이 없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이게 잘 될 수 있을지도 어려운 상황에서 TSMC가 들어오게 된다면 라피더스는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위기의 일본 라피더스 TSMC 일본에도 3나노 공장 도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TSMC가 일본의 3나노 공장을 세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21일 TSMC가 일본의 구마모토에 세 번째 공장을 신설해 일본을 중요한 반도체 생산기지로 삼는 방안을 논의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TSMC는 구마모토에 모두 3조 엔을 들여서 1공장, 2공장을 순차적으로 건설하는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상황에서 또 구마모토에 3공장을 짓는 현재의 상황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제3반도체 공장에 3나노 미세 공정을 만약 도입하게 된다면 시설 투자 비용은 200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25조 8천억 원으로 두 공장의 총 투자 금액과 맞먹는 규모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나노 공장이 훨씬 더 비싸요. 훨씬 더 비싸고, 그래서 1공장, 2공장에 투입한 비용과 거의 맞먹는 돈, 지금 보시면 3조 엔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죠. 총 3조 엔으로 1공장과 2공장을 짓고 있는데, 지금 3공장 하나, 3나노 반도체 3공장 하나에만 200억 달러, 한국 돈으로 약 25조 8천억 원에 달하는 돈을 지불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25조 8천억과 지금 26조 거의 비슷한 수준의 돈이 지급이 된다라고 지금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가장 큰 배경에는 일본의 가장 적극적인 구애가 있습니다. 일본은 반도체를 직접 만들고 싶어요. 자기 자국 공장에서 직접 만들고 싶은데 남의 기업이라도 들어와서 해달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블룸버그는 일본 정부는 TSMC의 구마모토 반도체 공장 두 곳에 총 시설 투자금의 절반의 보조금을 제공하는 공적적인 지원 방안을 논의를 하고 있고, 지금 3나노 공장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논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1공장과 같은 경우는 6에서 12나노 공정을, 그리고 2공장에 대해서는 5나노 미세 공정을 활용할 예정이고, 지금 3공장은 3나노 공정을 지금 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1공장과 2공장과 같은 경우는 6, 12나노와 같은 경우는 9세대 약간 더 9세대 공정, 5나노 공정은 현재 가장 핫한 공정으로 알려지고 있지만 모두 개발된 지 몇 년이 지난 기술들로 알려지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것은 TSMC가 점차적으로 대만 공장을 제외하고 해외 진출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TSMC는 중국의 대만 점령에 대한 리스크를 제거하기 위해 해외 진출을 시도를 하고 있어요. 만약 대만을 침공을 하더라도 거기를 부셔버리고 중국에 의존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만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죠. 현재 일본, 미국, 유럽과 같은 경우는 24나노 공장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향후 5나노 공정도 진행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3, 4나노 공정으로 지금 알려주고 있죠. 3나노는 미국 애리조나에 공장을 세우는 중입니다. 일본에도 3나노 공장을 세우는 것은 향후 지켜봐야 될 내용이기도 하죠. 그 가장 큰 이유는 자국에 라피더스를 세워서 2나노 공정 파운드리 공장을 짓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라도 3나노 공장을 지금 당장 받아들여야 될 것이냐, 아니면 받아들이지 않고 어느 정도 시대를 봐야 될 것이냐, 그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TSMC와 같은 경우는 왜 외국에 공장을 짓느냐, 바로 리스크 해결이 가장 큰 문제죠. 세계적으로 대만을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 대만을 지켜보고 있냐면 중국이 대만 침공의 야욕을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TSMC의 해외 공장 건설, 이것은 바로 대중 리스크 해결을 위해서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 유럽, 일본으로 다각화가 되고, 유럽과 같은 경우는 지금 독일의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대만이 반대하고 있다. 왜 대만이 반대하고 있냐 하면 기술적인 우위성을 갖고 이것을 미국의 지렛대로 삼았습니다. 미국이 대만을 침공을 막는 지렛대로 삼고 있는데 정치권에서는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전문 인력들이 유출이 되고 국력도 약화가 될 것이다 라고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의 3나노 진출이 반발을 살 공산이 정말 큰 상황이죠. 블룸버그도 관계자의 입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TSMC가 대만 내 부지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만큼 일본의 제4반도체 공장 건설을 추진할 잠재력도 있다. 지금 현재 TSMC가 3나노 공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주춤하고 있어요. 부지를 마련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죠. 부지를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제 2나노 공정, 1나노 공정 이러한 상황까지 계속 몰리게 되면 지금 3공장을 만약 일본에 세우게 된다면 4공장도 5공장도 6공장도 일본에 세우지 말라는 보장이 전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일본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될까요? 일본은 모든 인프라가 갖추어진 적합한 지역이라는 분석입니다. 일본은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주요 장비, 캐논과 니콘, 여러 가지 소재 산업들, 이러한 것들이 충분히 구축되어 있는 만큼 파운드리 투자 확대에 적합한 지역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라피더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 것이냐, 결국 위기로 가지 않을 것이냐 라는 분석이죠. 그 가장 큰 이유는 TSMC는 이미 브랜드 지명도도 있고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업력도 있습니다. 그 때문에 TSMC로 주문이 쏠릴 수 있다. 그리고 라피더스는 뜬금없이 2나노 공정을 팍 간다고 하는데 이 2나노 공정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성공할 수 있다라고 보장을 할 수 없기 때문이죠. 기술적인 안정 측면에서 TSMC를 선호할 가능성이 더욱더 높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TSMC가 일본의 3나노 공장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지금 이러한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견이 나왔을 때 이것이 일본에 어떠한 영향 그리고 대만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더 중요한 내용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에게 빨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